뺏길 것 같습니다. 이제동 선수에게 말이죠.
예. 업그레이드가 또 워낙 잘 돼 있고 메카닉은 아직 공일업에서 멈춰 있어요.
오히려 뭔가 한 무더기 나오는데요.
그렇죠. 네, 근데 이건
이
예.
김기현 선수가 불리하기 때문에 멀티 하나 깨려고 지금 나온 건데 결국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요.
저글링이 막. 아, Vessel 다 들어 Plague 묻었고요.
예.
히드라들이 마구마구 몰려오고 있습니다.
와, 업잘된 히드라. 예.
네. 네.
다른 지역에 집중하다 보니까 신경을 못 써서 의외의 힘이 많이 되고 있고요.
그렇죠.
김기현 선수가 이 지역에서 라인을 형성하고 5시 지역 돌리고 이런 구도만 된다면 예!
그럼 달라지죠. 예.
아예 신경을 안 쓰.
아, 뮤탈.
예, 근데 또 와!
이러고 있는데 뮤탈이 또 왔어요.
뮤탈리스크!
야, 진짜 예, 레이트 메카닉 상대로 뮤탈리스크 전환은 진짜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.
메뉴를 바꿨어요, 메뉴를.
근데 과감하게 해내는 이제동입니다.
그럼요.
이게 어설픈 숫자 가면은 이래도 막 맞고 몇 안 되는 골리앗이 녹아내리고 막 이러는데 여기서 탱크를 다 정리해버리는 분위기예요.
와, 아래쪽에 지금까지 나왔네요.
오, 이제동 선수 퀸 쓰는데요.
퀸 나왔으면 이제 끝내겠다라는 겁니다.
퀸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
네.
Defiler, 히드라, 그리고 자, 퀸!
이제동 선수는 지금 이게 탱크! 자, 퀸!
으아, 브루드링!
뭐 마인이라든가 vulture에 이렇게 또 당하면 안 돼요. 퀸으로
예!
예, 병력에서 이제 역할을 하기 시작한 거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
탱크를 아! 자! 이야.
이거는
네. 지금 같은 경우는 퀸이 뭔가 파해법을 제공을 한 거죠.
그렇습니다. 예.
야, 진짜 레이트 메카닉 테란들이 이제는 함부로 못하겠는데요.
네. 이건 이제 되게 위험한 거예요.
그렇죠. GG입니다!
네.